오늘은 휠체어에 앉은 채로 어깨 측면 운동인 덤벨 사이드 래터럴 레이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리를 펴고 덤벨을 잡은 양손을 휠체어 바퀴 옆에 위치시켜 줍니다. 팔꿈치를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양팔이 평행이 될 때까지 들어 올려줍니다. 이때 팔꿈치가 손목보다 높게 유지되어야 측면 삼각근의 동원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. 저항을 느끼면서 천천히 덤벨을 휠체어 바퀴 옆으로 내려줍니다. 앞서 운동 방법을 숙지한 후 운동을 실시합니다. 주의사항으로 어깨 높이 이상으로 덤벨을 들어 올릴 경우 승모근의 개입이 많아지게 되므로 정해진 범위 내에서 운동을 실시합니다.